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헤타페 비야레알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타페는 리그에서는 14위로 패무무승패 최근 팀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직전 레알 마드리드전 0대2 패배를 포함해 최근 8경기에서 1승 3무 3패의 성적을 기록 중이며 적지 않은 무승부 덕분에 어느 정도 승점을 따내고는 있지만 현재 18위 카디스와 불과 승점 4점 차인 상황의 승률이 저조하다는 점이 매우 아쉽습니다. 생존의 여유를 갖기 위해선 좀 더 경기력을 개선시킬 필요가 있는 상황으로 직전 4경기 중 멀티 실점을 허용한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전 단 한 경기뿐입니다. 다만 이 4경기 동안 총 2골을 기록할 정도로 득점력이 살아나지 못했다는 점이 아쉽기도 하며 여전히 공격 상황에서 위날에게 크게 의존하고 있는데 올 시즌 팀이 넣은 28골 중 절반인 14골을 혼자서 기록했습니다. 다만 그 위날이 최근 리그 5경기 중 4경기에서 골이 없을 정도로 영향력이 크게 떨어졌으며 상대 수비가 집중적으로 그를 견제하며 공간이 잘 나지 않고 있고 그 상황에서 다른 활로를 찾지 못해 답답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야레알이 최근 리그에서 성적이 좋지 않긴 하지만 그렇다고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팀도 아닙니다. 이 팀의 공격 문제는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그리고 비야레알은 리그에서는 7위로 패패승 무무 최근 팀 분위기는 매우 좋은 편입니다. 이번 챔피언스 리그 8강전에서 무려 거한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1승 1무를 기록하며 4강전에 진출했으며 최근 리그에서 성적이 좋지 않은 것과는 별개로 이번 시즌 최고 이변의 주인공이 되면서 팀의 사기는 절정에 오른 상황입니다. 챔스에서는 견고한 수비와 간결한 역습을 활용해 유벤투스, 뮌헨 같은 상위권 팀들을 잡아냈으며 기본적으로 수비진의 집중력이 높은 편이고 3선에서 카푸에가 확실히 수비를 지원해주며 견고함을 더했습니다. 더불어 단주마의 존재가 속도를 확실하게 높여주며 역습도 꽤나 날카로운 편으로 다만 리그에서 중 하위권 팀을 상대할 땐 오히려 비야레알이 강팀의 위치에 놓여 있기에 지공 상황에서 무언가 만들어야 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팀의 핵심 공격수인 모레노가 부상 회복 이후 컨디션이 온전치 않고 상대가 라인을 내린 상황에서 찬스 메이킹을 해줄 자원이 8회 5회엔 보이지 않으며 물론 이들이 최근 헤타페에게 꾸준히 강하긴 했지만 두 경기 연속 1대0의 승리였습니다. 이들에게도 분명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은데 결과에 있어서는 분명 비야레알이 주중 경기에서는 최상의 결과를 거뒀지만 최근 챔스에서의 좋은 경기력과는 별개로 리그에선 계속 좋지 않은 결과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챔스와 리그에서의 운영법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지공 상황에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부족해 승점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헤타페가 최근 실점이 그리 많은 팀이 아니기에 비야레알이 또다시 공격에서 고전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